김건희 4차 특검 조사서도 진술 거부 김기현 지원 혐의 부인. 김건희 씨가 오늘 25일 진행된 네 번째 특검 조사에서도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김 씨는 김기현 의원 전당대회 당선 지원 의혹 등 모든 혐의에 대해 진술을 거부했습니다. 특검은 김 씨가 계속 진술을 거부하고 있어 이번 주 수요일에 한 차례 더 소환 조사할 예정이며 구속기한인 오는 31일 전에 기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건진법사 전성배 씨도 오늘 특검에 출석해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또한 특검은 향후 공소 유지를 위해 특검보, 검사, 공무원 등 수사 인력을 대폭 증원해달라고 국회에 요청했습니다. 결론. 김건희 씨가 계속 진술을 거부하면서 특검의 수사 종결이 임박했습니다. 특검의 추가 소환 조사와 구속기한 만료가 다가오면서 어떤 결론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빠른 뉴스 요약은 오늘뉴스.